한 3주쯤 전에 2022학년도 수능이 치러졌습니다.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어렵다고 해서 지금 불수능이 아니라 불불불 불수능이었다고 얘기가 많습니다. 특히 국어가 제일 어려웠는데요. 지금 대부분의 입시 전문 기관에서 1컷을 80점대 초반으로 잡고 있을 만큼 매우 어려웠던 시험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수험생들 입장에서 어려웠던 이번 수능을 쉬웠다고 평가하시는 국어를 정말 국어 그 자체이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페이스북에서 활동 중이신 몇몇 대학생 분들인데요. 그분들께서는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라온 이 기사에 댓글을 담으로써 본인들의 국어 실력에 대해서 암시를 해주셨는데요. 이 기사가 무슨 기사냐면, 평가원은 시험을 쉽게 냈지만 학력 저하 때문에 1컷이 낮아지고 너네가 시험이 어렵다고 찡찡댄 거다 라는 불수능에 대한 평가원의 해명에 대한 기사입니다. 이러한 기사에 대해 국어 그 자체이신 분들께서는 어떤 댓글을 쓰셨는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댓글입니다. 어렵다고 찡찡거리길래 풀어봤는데 쉬워서 핵당황. 이 김땡땡 분께서 얼마나 시험이 쉬우셨으면 핵 당황하셨겠습니까? 그냥 당황한 것도 아니고. 아마도 제가 감히 예측해보기로 이분은 현재 서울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4학년쯤 되시는 것 같습니다. 밑에 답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절대 쉬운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수험생이겠죠? 이분이 하나 간과하신 게 있는데 이 김땡땡 씨에게는 쉬운 시험입니다. 이 정도는. 또 다른 김땡땡 씨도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라고 잡대 인하대 학생이 서울대가 아니라 인하대셨네요. 아마도 이런 분이 다니는 학교라면 인하대는 결코 잡대라고 비하할 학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쉬우신데 잡대 인하대 잡대하시고 수능 한 번 더 보셔서 서울대 노리시는 건 어떠세요? 그니까요. 이번 수능 못 보셔가지고 정말 안타깝겠네요. 내년에는 학력 저하가 더 있을 테니 내년에는 꼭 수능을 보셔서 서울대 국어국문학과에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터 모르는 게 당연하고 아는 게 이상한 나라가 된 건지. 크크크. 4년째 알바로 과외하면서 보니까. 과외를 하신다네요. 과외를 하신다니 정말 전문가이실 것 같습니다. 밑학년으로 갈수록 어휘력 처참해지는 게 느껴질 정도인데 이걸 평가원 탓을 한다고? 그러니까 이분 말은 평가원은 분명 쉽게 냈는데 이번에 시험을 친 03년생들과 재수생 또는 N수생들이 빡대가리여서 1컷이 낮은 거다. 그러니까 어렵다고 찡찡대지 말아라. 당연히 찡찡대지 말아야죠. 찡찡대서 죄송합니다. 제가 수험생들을 대표해서 대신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화내지 말아주세요.
근데 제가 잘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댓글에 한 5개 정도 띄어쓰기 틀리신 것 같은데.
어디 국어도 못하는 놈이 지적질이야? 조용히 해.
아, 죄송합니다. 그럼 다음 댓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댓글은 임땡땡 씨께서 달아주셨는데요. 코로나로 양극화됐다거나 학생 수준이 낮아졌다고 수능이 왜 거기에 맞춰서 문제를 내야 되지? 학업에 뜻 있는 학생이라면 본인이 수능 수준에 맞게끔 공부하고 노력해야 되지 않나. 크크크크크. 아, 정말 당연한 말씀입니다. 제가 이번 수험생들을 대표해서, 그리고 또 저 또한 이 노력이 부족했다는 걸 통감하고 다음부터는 만약 다음에 수능을 또 본다면 꼭 이 노력을 해서 시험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수능을 볼 우리 04년생들 친구들은 꼭 이 노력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임땡땡 씨와 비슷한 댓글이 두 개 더 있었는데요. 예, 보시면 이 이땡땡 씨와 오땡땡 씨, 해가 갈수록 학업 성취도와 어휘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건 맞긴 함. 양극화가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문해력과 독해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긴 글은 다 읽어드리긴 힘들 것 같네요. 이땡땡 씨. 앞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땡땡 씨도 학업 성취도와 어휘력이 떨어져가지고 이 시험은 쉬웠지만 1컷이 낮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땡땡 씨, 학생 수준의 문제를 맞춰야지 밸런스가 맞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땡땡 씨께서 달아주셨는데요. 팩트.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팩트인 듯 합니다. 제가 문해력이 딸려서 이렇게 긴 글은 잘 읽지 못하는데 그래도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땡땡 씨. 말하자면 수능 본 지 3년 됐고, 그러니까 3년 됐으면 2019학년도 수능을 아마 보셨던 것 같습니다. 당시 등급도 2, 3등급으로 중위권이었던 내가? 어? 중위권?
학력저하 모르냐? 그땐 중위권이었어도 지금 시험치면 최상위권이라고.
그렇군요. 네, 계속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능 풀어봐도 쉽다 소리 나올 정도로 어렵진 않았음. 단지 연령층이 내려갈수록 책을 접할 기회가 적고 SNS를 많이 하다 보니 어휘력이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고, 특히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전반적인 수험생 수준이 내려간 듯. 시험 자체 난이도는 평이한 듯. 그러니까 이분은 이 이전에 제일 어려웠다고 평해지는 19학년도 수능을 본 분이신데 중위권이셨대요. 제가 납득은 잘 안 가지만 중위권이셨는데 이번 수능 쉬웠다고 하십니다. 도대체 그때의 수험생 수준은 얼마나 높았길래.
그렇게 국어를 잘하시는 강땡땡 씨께서도 중위권이셨다니. 제가 만약 3년 전에 태어났다면 저는 하위권이었겠네요. 이렇게 국어 황님들의 이번 수능 국어에 대한 평가를 댓글을 통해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분들은 도대체 국어를 얼마나 잘하시길래 이런 댓글을 써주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번 수능 국어가 쉽다라고 평해주신 저분들, 또는 이번 수능 국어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내년 평가원 수능 국어 시험으로 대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쉬워서 핵 당황할 정도인 이번 시험을 다 맞지도 못한 저 정도는 가볍게 이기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6월, 9월 수능 그 어떤 거라도 좋으니 꼭 대결 신청에 응하셔서 저에게 국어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어렵다고 찡찡거리길래 풀어봤는데 쉬워서 핵당황 이라고 하신 김땡땡, 그리고 노력을 강조해주신 임땡땡씨, 꼭 댓글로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 그냥.